보통 간암이라고 환자분들이나 일반 분들이 생각할 때 가장 흔하게 떠올리는 게 술이에요. 사실 술은 원인 중에 삼 위입니다. 간암이 생기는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는 국내 암 사망률로는 간암이 폐암에 의해서 이 위고요. OECD 국가 중에서는 저희가 일 위라는 불명예를 안았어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오 년 동안 환자분들이 생존해 있는 걸 오 년 상대 생존율이라고 하는데, 전체적인 암이 칠십 퍼센트대라고 하면 이 간암은 그 절반 수준밖에 되지 않아서 사망률이 높은 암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간암이 생기기 전에 이미 선행질환이 있는 경우가 많고 간이 신경세포가 적기 때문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간이 기능을 못해도 환자분들이 잘 증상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가장 흔한 증상이 상복부 불편감이나 소화장애, 뭐 황달이나 복수, 어깨 통증, 등 통증 이런 것들이 생겼을 때는 이미 간을 싸고 있는 막을 침범했거나 그 이상으로 진행이 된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발견이 좀 늦는 경우도 많습니다. 보통 저희가 간암이라고 환자분들이나 일반 분들이 생각할 때 가장 흔하게 떠올리는 게 술이에요. 사실 술은 원인 중에 삼 위입니다. 간암이 생기는 분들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는 B형 간염이 원인이고요. 두 번째가 C형 간염, 세 번째가 알코올입니다. 그 세 가지가 대부분의 이런 간암의 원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B형 간염은 C형 간염과 달리 약을 계속 복용을 해도 완전히 없어지지가 않아요. 계속 관리를 해줘야 되는 병이고, 관리를 잘했다고 해도 간경변이나 간암으로 진행이 되는 경우가 또 많이 있는데요. 좀 다행스러운 부분은 지금 현재 청소년들이나 성인이 된 지 얼마 안 된 젊은 인구는 그동안 예방사업이 잘 돼 있어가지고 실제로 B형 간염 보균자가 거의 없습니다. 이전 세대, 저희 세대나 저희 윗세대 이런 분들은 여전히 B형 간염 때문에 많은 치료를 받고 계시고 이미 유전적으로 받고 태어난 거기 때문에 본인이 뭔가 잘못해서 뭐가 생기고 하는 것들은 아니에요. 그리고 흔히 환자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어? 나 B형 간염 있는 사람이랑 찌개를 같이 먹었어, 술잔을 돌렸어, 이렇게 생각해서 무서워하시는데 그런 걸로 감염되는 건 전혀 아니고요. 혈액을 통해서 감염됩니다. 간이 나빠지게 되면 혈액 응고 기전에도 문제가 생겨요. 어? 나 왜 이렇게 코피가 자주 나지? 잇몸이 왜 이렇게 자꾸 피가 나지? 대변에 피가 좀 섞여 있네. 출혈에 관련된 이런 증상들이 생기고요. 대표적인 간이 나빠지는 증상이 뭐 연예인분들도 그러시지만 많이 피곤하고 무리하다가 황달이 오잖아요. 그런 것들도 대표적으로 간이 나빠지는 증상이고요. 상복부 통증, 어깨 통증 이런 것들이 간이 나빠지는 증상이라고 볼 수 있고요. 또 간이 기능을 잘 못하게 되면 혈당이 높아졌을 때 간에서 지방으로 이렇게 저장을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기 때문에 이제 혈당 조절에도 문제가 생겨요. 이런 증상들이 간이 나빠질 때 보내는 위험 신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흔히들 이제 현대 생활을 하시는 현대인 분들은 피로감을 많이 느끼잖아요. 피로감이라는 게 사실 쉬면은 피로감이 회복이 돼야 되는데 회복을 못 시키게 돼요. 일상생활을 할 때 피로감이 잘 회복되지 않는 상태를 곤비라고 하는데, 쉬게 되면 원래 피로가 회복돼야 되는데 그것이 회복이 되지 않았을 때 간 기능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양치를 할 때 갑자기 구역감, 물론 이제 음주를 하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다음날 뭐 양치할 때 이제 구토 반응을 일으키기도 하는데 그런 것들도 일상생활에서 느껴지는 간이 나빠지고 있다, 이런 증상이고요. 소화장애도 있을 수 있고 상복부가 불편하다, 대변색이 변한다거나 이런 것들도 간이 나빠지는 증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변색은 원래 보통 저희가 황금변이라고 하잖아요. 췌장액이나 담즙액이 잘 섞여가지고 그런 색을 띠는 건데요. 간이 나빠지게 되면은 소화액들이 잘 섞이질 못해가지고 탈색이 된 것 같이 회색변을 보거나 다른 색깔의 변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 체질이 있기 때문에 소음인 체질 이런 분들은 소화장애를 달고 살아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아, 나는 이렇게 먹으면 체하는구나, 본인이 그런 걸 알고 계시거든요. 사실 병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자신의 항상성이 무너질 때 생겨요. 나는 원래 이래 라고 하는 증상들은 크게 의미가 없는 증상이 많습니다. 근데 갑자기 요 사이, 뭐 요 근래 한두 달 혹은 좀 더 짧은 기간에 갑자기 소화 상태가 더 안 좋아진다, 뭐 이랬을 때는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대부분의 이제 암으로 인한 증상들은 악액질과 연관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식욕이 아예 없어집니다. 내가 왜 이렇게 식욕이 없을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입맛이 달라져요. 왜 내가 똑같이 먹던 음식인데 맛이 아무 맛도 안 나지? 혹은 너무 달지? 혹은 쓰지? 이런 것들이 다 중대한 질병과 연관이 있지 않을까? 그런 소화장애, 소화불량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간이 좀 나빠지면 근육통이 많이 생겨요. 똑같이 나는 일상생활을 했는데 두드려 맞은 것처럼 몸이 아프다, 혹은 뭐 운동을 했는데 그 운동의 근육 피로도가 해결이 안 된다, 이런 경우에는 간이 좀 나빠지고 있구나. 우리가 몸을 움직일 때 쓰레기가 쌓이거든요. 젖산이라고 하는 해독이 안 돼가지고 자꾸 쌓이게 되면 통증을 유발하고 염증성 근육통을 유발하고 또 잘 때 쥐가 나기도 해요. 이런 것들도 간하고 연관이 있는 통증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간의 연관통, 연관통이라고 하는 거는 이 내장기관은 원래 감각신경이 없기 때문에 교감신경을 통해서 뇌에 통증을 전달하는데요. 같은 척수 안에 감각신경과 교감신경이 같이 올라가게 되면 뇌에서 좀 착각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것들이 이제 연관통이라고 하는 개념인데요. 간의 연관통은 대표적으로 이 상복부 통증, 그 다음에 우측 어깨 통증, 그리고 등의 통증 이렇게 나타날 수 있는데, 뭐 다른 기관들도 비슷한 예가 많아요. 심장이 아프게 되면 왼쪽 팔이 아프다거나 왼쪽 어깨가 아프다거나 폐가 아픈데 목이 아프다고 느끼거나 그런 부분들이 다 이런 연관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간암이라고 하는 건 지방간하고 뗄 수가 없는데요. 지방간이 생겨서 간 기능이 저하되면서 점점 간경변으로 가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데, 일단은 알코올이 그래요. 술을 많이 계속 오랜 기간 먹다 보면 이제 알코올성 지방간이 생길 수 있고요. 그다음에 고열량식, 고지방식을 하게 되면 그것 때문에 또 지방간이 생기고요. 설탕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먹게 되면 여분의 당분이 간의 지방으로 또 저장되기 때문에 또 지방간이 생길 수 있어요. 최근에 뭐 이슈가 되는 게 이제 비타민 A를 먹었을 때 간이 나빠진다 이런 것들이 있고, 무분별하게 약을 드시는 행위. 그러니까 사실 약은 아무리 좋은 약이라고 해도 다 부작용이 있고요. 간에서 해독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정말 그런 분들도 봤어요. 약이 좋은 거라고 생각해서 조금만 이상하면 약을 드시고, 근데 그런 행위들이 점점 간을 나쁘게 하는 대표적인 생활이지 않을까. 영양제들이 사실은 유럽이나 미국에서 연구들을 한 걸 보면 영양제를 안 먹는 그룹이 건강한 경우가 많아요. 대표적인 게 뭐 유산균 같은 건데, 항생제를 일부러 투여를 해서 장내 미생물군을 양쪽을 다 망가뜨린 다음에 한쪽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고 한쪽은 프로바이오틱스, 프리바이오틱스 뭐 여러 가지 유산균 제품을 먹였어요. 근데 아무것도 하지 않은 그룹은 이 주 만에 장내 미생물군이 돌아왔어요.
정상적인 기능을 하게 됐고, 유산균을 계속 먹인 그룹은 육 개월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았어요. 이런 것들은 이제 장에 대한 예지만 영양제도 그런 부분이 많아요. 특히 간을 많이 망친다고 하는 게 비타민 A가 많이 알려져 있는데 비타민 A만 따로 드시는 분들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멀티비타민, 그러니까 종합 비타민제들을 좀 과하게 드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간 손상이 진행이 될 수 있고요. 녹차 추출물 같은 경우가 녹차의 카테킨 성분이 항암 성분이 있고 이지씨지도 마찬가지인데 이런 것들은 녹차로 드셨을 때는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근데 항암 효과를 내려면 녹차를 하루에 여섯 잔 정도 먹어야 되는데 저는 한 네 잔 정도는 마셔요. 근데 여섯 잔 먹긴 되게 힘든 일이에요. 탈수도 되고 카페인 때문에 어떤 태블릿 형태로 혹은 캡슐 형태로 이런 제품들이 나와 있는데 이것들이 사실은 조금만 몇 알 먹어도 녹차 이십 잔 분량 막 이렇게 돼요. 근데 이런 것들은 간 손상을 유발한다 이렇게 알려져 있고, 암에도 좋고 면역력에도 좋다고 했던 노니 주스 이런 것들이 한참 유행이었는데 이런 것들도 간 손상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항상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커큐민마저도 과량 섭취했을 때, 물론 강황으로 먹는 거랑 커큐민을 먹는 건 틀린데 강황으로 먹었을 때는 그런 반응은 없지만 커큐민도 이런 정제되어 있는 커큐민 많이 먹게 되면 간 손상이 우려된다 이런 연구가 있었습니다. 정말로 간이 걱정된다면 술을 끊어야죠. 술을 끊어야 되는데 술만큼 안 좋은 게 설탕, 과당, 옥수수 시럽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액상과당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이 사실 술만큼 안 좋아요. 그래서 저희 입을 즐겁게 해주는 케이크, 도너츠 이런 것들을 간을 위해서라면 끊으셔야 됩니다. 아스파탐에 대한 이슈는 이천사 년부터 발암물질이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근데 이십 년이 지난 지금의 이슈가 되는 거는 식품업계가 대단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십 년 전에도 저는 아스파탐이 발암물질인 걸 알고 있었어요. 요즘 들어서 이게 이슈가 됐었죠. 제로가 막 유행일 때 저는 지인들한테 저거 먹지 마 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누구나가 안 좋은 거를 많이 알고 있죠. 굉장히 오래된 얘기다. 그리고 많은 연구들이 있었다. 근데 대중들은 몰랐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근데 최근에 이제 감미료로 각광받고 있는, 현재는 스테비아로 많이 대체되고 있는데, 스테비아 같은 경우는 이천십사 년, 한 십여 년 전부터 이렇게 연구가 좀 되고 있는데, 사실 저도 이거의 약점을 찾으려고 많은 논문을 봤는데 생각보다는 부작용이 관찰된 게 별로 없어요. 이게 천연물이다 보니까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은데, 오히려 암을 좀 예방하고 전이를 좀 막아준다 이런 연구도 오히려 있을 만큼 합성 감미료를 많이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좋은 물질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나쁜 음식을 피하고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고, 본인이 B형 간염이 있다 혹은 지방간이 있다, 간경변이 있다, 그럼 당연히 적극적으로 계속 생활관리를 하셔야 되고요. 전통적인 의학에서는 간이 나빠지는 걸 분노와 많이 관련지어서 생각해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예전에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 보면은 막 화를 내다가 피를 토하고 쓰러지거나 뒷목을 잡고 쓰러지거나 이런 걸 많이 보는데, 그런 게 다 간하고 심혈관계 질환하고 관련돼 있는 것들인데, 노즉상간이라는 표현을 써요. 화를 내면 간이 상한다. 그런 분노와 좀 관련이 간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저는 이제 항상 어디 가서 간이 안 좋거나 간암 환자거나 간경화 환자분들을 보면 생활 습관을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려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화를 내지 말아라, 짜증내지 말아라. 근데 간암 환자분들이 가장 좀 위험한 상황이 뭐냐면 식도 정맥류가 터지는 증상이에요. 보통 한두 번 정도는 토혈을 해도 응급실을 가서 꼬매고 하면 되는데, 그게 이제 몇 번씩 지속되면은 그게 안 돼요. 그래서 응급 상황이 정말 벌어지게 되는데 화를 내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하는 편이고, 또 한 가지는 수면에 관련돼서 불면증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개선해야 돼요. 간이 회복이 되려면 운동도 중요하지만 잠을 자야 되거든요. 잠을 못 자면 간이 회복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수면을 잘 해라. 그리고 세 번째는 변비를 적극적으로 치료하라는 얘기예요.
보통 예전에는 그렇지 않았는데 지금은 이제 변비가 생기면 독성 물질이 재흡수된다라고 많이 알고 있어요. Leaky gut syndrome이라고 장누수증후군이라고 하는데, 장이 화장실에 있어야 될 변이 내 몸 안에 있다 보면 독성 물질이 재흡수되면 간이 그만큼 힘들어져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말씀드린 세 가지를 간암 환자나 간이 안 좋은 분들한테 늘 말씀드리는 편입니다. 국가암검진이라고 하죠. 사십 대 이상의 간암 발생 고위험군, B형 간염이 있거나 C형 간염이 있거나 간경변이 있거나 이런 분들은 육 개월에 한 번씩 검진을 하게끔 되어 있고요. 오십 대 이상은 연 일 회 정도 간을 보게 되는데, 간을 본다는 거는 복부 초음파, 간은 잘 보이기 때문에 복부 초음파를 보시고, 또 알파태아 단백이라고 하는 게 에이에프피라는 게 있어요. 간암을 예측할 수 있는 인자예요. 피검사를 통해서 에이에프피를 확인하는 것, 이런 것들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간암은 독특한 게 원래 이제 암하고 가장 관련이 있는 현실이 뭐냐, 노화거든요. 노화가 진행이 될수록 암이 생기는데 간암은 특별하게도 오십 대에 제일 호발해요. 사십, 오십 대에 호발하지만 가장 많은 게 오십 대예요. 근데 오십 대는 사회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아이들도 거의 이제 키웠을 때고 사회적으로 아주 중추적인 역할을 해야 될 텐데, 이 병이 생겨서 생명을 잃게 되면 개인적으로도 큰 비극이지만 사회적으로도 큰 손실이 아닐 수가 없어요. 본인이 간암의 고위험군이다 그러면, 아, 나는, 대부분 남자들이 또 그런 게 많거든요. 병원 가는 게 무섭고 뭔가 큰 일이 벌어질까 봐, 그리고 귀찮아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지 말고 적극적으로 검진에 임해서 소중한 생명과 사회적인 우리 자원을 같이 이렇게 지킬 수 있는 적극적인 검진을 권해드립니다.